예. 그러면 우리 오늘 그 나눠준 걸 한번 스킵을 한번 해볼까요? 우리 한번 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나눠준 우리 오늘 그 PPT에 보게 되면 1절이 사회복지급여의 수급권의 개념, 그래서 이제 시민사회의 성립 및 변천과 사회복지법의 출현 및 변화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시민사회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선 자유주의, 개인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. 인권, 시민권, civil right를 바로 연결시킬 수 있어줘야 돼요. 자유권은 바로 뭐를 놨다고? 인권, 인권은 바로 권리, 인간의 권리, 인간의 권리는 바로 이 사회가 어떤 사회라고요? 계몽, 왕의 사회가 아니라 전체주의가 아니라 시민들로 이루어진 사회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. 자, 시민사회는 개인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것은 이제 7페이지 7번째인데 제1절 수급권의 개념 해가지고 나와 있는 그 박스가 있습니다. 이념 사상. 그쵸. 한번 찾아보세요. 쭉. 그래서 이념 사상으로는 자유주의, 자유방임과 집단주의와 사회민주주의, 경제체제에서는 자본주의 초기와 독점자본주의, 수정자본주의, 법책에서는 시민법과 그 다음에 사회법, 그다음에 법적 인간상은 추상적인 인격에서 구체적인 생활인, 국가 형태는 자유방임주의 국가에서 복지국가, 그 다음에 생활문화에서는 선택성과 그 다음에 보편적 보편성, 그다음에 사회복지에서 구빈법적, 억압적 특성을 갖고 있다면 이제 권리로서 인식한다든가, 사회복지 대상이 소수의 빈민이었는데 이제 국민 전체로 바뀌었다든가, 개인의 권리가 자유권 중심에서 사회권, 즉 생존권 중심으로 이제 바뀌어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맥락을 이해하는 것이 그 사회복지 수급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복지국가도 역시 이제 언제 출발을 할까요? 생존권을 누가 책임져 준다? 국가가 책임져 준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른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그 welfare state, 복지국가가 탄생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. 그다음에 그 수업 시간에 복지 개론 시간에 배웠던 선택적 복지냐 보편적 복지냐인데, 뭐 보편적 복지가 지금으로부터 한 5, 6년 전만, 한 7, 8년 전만 해도 뭐 보편주의니 선택주의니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웠는데, 전 국민을 대상으로 요즘은 복지를 실시하잖아요. 보편주의가 이미 이제 만연하는 것이죠. 보편주의에서 기본소득까지 서구가 한 100년, 200년이 걸렸는데 대한민국은 5, 6년 만에, 제 기억이 맞다면은 박근혜 정부가 시작하면서 보편주의를 선포를 했었죠. 지금 그러면 이제 지금 이번에 통합당 그 비대위원장을 맡은 김종인 씨가 박근혜 캠프에 들어가면서 경제 민주화를 주창하고 보편주의를 주창하면서 이제 박근혜 캠프에 들어가서 대통령 선거를 했었죠. 자, 그럴 때 그때 나왔던 것이 보편주의죠. 깜짝 놀랄 만한 일이죠. 당시에 그 보수를 지향했던 당시는 자유한국당인가 새누리당인가였는데, 그 당에서 보편주의를, 원래 보편주의는 진보적인 곳에서 가난한 사람 모두에게 분배를 통해 가지고 나눠줘야 된다라는, 모두에게 나눠줘야 된다는 그 보편주의였었는데, 깜짝 놀라게 갑작스럽게 그 보수 진영에서 보편주의를 들고 나오니까, 뭐 당연히 뭐 아주 기가 막힌 전술과 전략을 펴서 유일하게 당시 야당이 펼 수 있는 전략이 보편주의였는데 여당이 먼저 펼쳐버리다 보니까 당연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당선될 수밖에 없었던 굉장히 중요한 이제 키워드를 선점하게 됐었던 것이죠. 자, 이런 것들이 다 뭐라고요? 예, 그렇죠. 복지국가를 지향하는, 현대 사회에서 복지국가를 지향하는 국가들이 이제 펼치는 내용이라는 것이죠. 자, 그 기본적인 것이 뭐냐면 이제 수급권이라는 것이에요. 수급권, 보편주의, 복지권, 복지국가, 보편성, 뭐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하고, 수급권은 뭐에서부터 파생됐다고 좀 전에 얘기했죠? 그렇죠. 생존권에서 파생되는 뭐 이런 거로 이제 사회복지가 굉장히 이제 커다랗게 발전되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그 사회복지 개론을 배웠는지 모르겠는데, 사회복지는 우리가 원래 사회복지학이라는 것이 이제 정확하게는 그 현대 사회에서 국가란 무엇인가를 얘기를 할 때 사회복지학이 출발하는 거거든요. 이전에 갖고 있었던 자유주의를 기반으로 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뭐 눈물을 닦아준다든가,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일부 가난한 사람들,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줘야 된다는 구빈법적이라든가 소수의 빈민만을 뭘 해줘야 된다는 것은 굉장히 제한적이잖아요. 그렇죠? 제한적인 이런 것은 거기서 무슨 사회복지학이 있겠어요? 오히려 종교가 구빈이나 구유를 통해서 지역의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, 내가 뭐 천국을 가기 위해서 불쌍한 사람한테 뭐 도와주고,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 경주 최부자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를 얘기했다고 얘기해서 최부자에게서 우리가 사회복지학을 논하지는 않잖아요. 또 이런 얘기, 이런 것도 제가 잘 듣는 얘기인데, 이제 심청전에 보면은 이제 심청이가, 심청이죠. 청이가, 심학도씨의 외동딸이 이제 심청인데, 심청이가 청이가 그 태어나서 얼마 안 있어서 그 아버지가 이제 장님 봉사죠. 시각장애인인데 그 두 지역 그 태어나서 어떻게 할까 젖동냥을 지역 사람들한테 양반이니까 그 젖동냥을 해서 심청이가 이제 살죠. 근데 5살이 되던 해에 어떻게 하죠? 마을에 잔치집에 가가지고 음식을 도와주면서 또 음식을 갖고 와요. 갖고 와서 눈먼 아버지를 위해서 또 음식을 만들어주는 또 아주 소녀 가정으로서의 면모를 보이잖아요. 자, 그럴 때 어릴 때 태어났을 때 옆에 있는 그 동네 사람들이 이 어린 양반댁, 몰락한 양반댁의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이 젖동냥을 해주고 이 집에 먹을 걸 갖고 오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이제 사회 서비스잖아요. 지역사회가 서로 품앗이를 해주는 거잖아요. 그죠? 가난한 사람을 돌보주는 거잖아요. 경주 최부자가 그랬듯이 뭐 이런 것. 뭐 빌 게이츠가 자기가 큰 돈을 번 걸 갖고 인류를 위해서 연간 몇십 조씩에 되는 큰 돈을 바이러스, 이번에도 큰 바이러스 치료제를 낸다든가, 그분이 에이즈 치료 신약을 개발하는데 뭐 자기 전 재산을 투자한다든가, 라는 이런 거에서 우리가 사회복지학을 얘기를 하진 않잖아요. 그렇죠. 그 여러분 이제 이걸 이제 뭐 사실 제 수업 시간에 할 얘기는 아니죠. 사회복지 개론에서 할 얘기인데, 근데 사회복지가 언제 출발했느냐라는 것은 바로 이 개인주의에 입각한, 자유권에 입각한 그 어려운 사람을 십시일반 도와주는 인간의 본래 심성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, 갑작스럽게 모아진 이 부를 국가가 어떻게 모든 국민에게 혜택을 줄 것인가, 그 다음에 이 국가의 복지란 국가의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이론, 그 강조함으로써 나타난 학문이 바로 사회복지학인 거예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사회복지학은 사회 서비스하고는 완전 다른 거죠. 복지학의 실체는 어떻게 보면은 국가 책임을 강조한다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사회복지 개론에서도 그 개론의 원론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윌렌스키와 르보라는 학자가 그 현대 사회복지학을 이제 제창을 하는 거거든요. 제창을 할 때 그 쓴 책 자체도 그 산업사회에 있어서 그 사회복지는 무엇인가라는 논문을 통해 가지고 현대 사회복지학이 이제 출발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경영학 그러면 이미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포드사에서 분업, 그 컨베이어 벨트에다가 포드라는 자동차를 만들 때 포드사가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 가지고 그죠, 분업을 하지 않습니까? 그 분업하는 그걸 이제 과학적 관리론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 분업을 한다라고 얘기해서 이렇게 분업, 기계 장치를 놓고 분업한다, 나눠서 한다고 하면서 매니지먼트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해서 현대 경영학이 이제 출발을 하잖아요. 들어보신 분 계실 거예요. 이제 포드 공장에 이제 시스템, 그 다음에 이제 호손 공장의 이제 메이오, 그래서 이제 그 전등불 밑에서 인간관계, 그런 그것을 이제 고전주의적 경영학이라고 얘기를 하죠. 경영학의 고전주의라고 얘기를 하죠. 그 위에 이어서 이제 경영학의 아버지라고 얘기하는 피터 드러커 같은 사람이 이제 다양한 이제 주창을 해서 경영학이 굉장히 발전하기 시작하고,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인적자원론 같은 HRD 같은 경우도 한 1940년대나 돼서 나타난 학문이죠. 그 시카고대에서 프랑크푸르트에서 넘어온 학자들이 주로 시카고 대학교 경제학과를 경제 경영을 이끌었는데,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HRD 훈련 교육받으면 교육할수록 실력이 늘어지고 그러면 그 사람들 임금도 높아질 것이다라는 그 HRD 개념을 만들어내죠. 이러면서 이제 인적자원론, 인사관리론, 그래서 이제 경영학이 여러 가지로 만들어가는 거예요. 그 최근에 만들어진다는 것이죠. 그런 것처럼 이 사회복지학도 그 윌렌스키아 르보라는 사람이 그 현대사회, 그 산업사회죠. 현대사회는 곧, 아, 그렇죠. 현대사회가 바로 근대사회에서 현대사로 넘어갈 때 그 현대 넘어가는 그 분기점에 뭐가 있죠? 그 1, 2차 세계대전이 있잖아요. 1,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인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게 산업사회로 넘어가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. 그 산업사회, 곧 현대사회에 있어서 사회복지란 무엇이냐라는 것에서 국가의 책임을 강조를 하는 겁니다. 대표적으로 이제 그 즈음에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그 루즈벨트 대통령이 수정자본주의를 갖고 들어오면서 테네시 강유역을 개발을 하잖아요. 그래서 공공재를 투입을 하는 것이죠. 지금도 우리가 유사하게 보면 공공재를 지금 다 투입하는 거죠. 일부러 공사를 한다든가, 지금 같은 경우는 국민에게 돈을 나눠주면서 쓰게 한다든가. 여러분들은 이제 지역화폐, 요즘에 이제 지역별로 그 10만 원, 20만 원 받으면 반드시 그 지역 상권을 살리는데 써야 차감이 되잖아요. 그런 식으로 돌리듯이 당시 이제 수정자본주의를 통해 가지고 그 경제를 돌렸죠. 자, 이게 뭐야? 국가 책임이죠. 그전엔 개인이 아니라 개인이었는데 이제 국가 책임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. 바꿔가면서 그것이 바로 이제 복지국가가 성립되어지는 거고, 바로 이 복지국가가 갖고 가는 가장 큰 권리가, 가장 큰 이제 공급이 바로 사회복지 수급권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. 여러분들 계속 제가 같은 얘기를 여러 번 반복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자유권, 생존권, 수급권, 수급권은 현대사회에서 국가가 생존권을 책임질 때 나타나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론으로서 수급권을 사용하게 됐다라는 것이고, 그 자유주의와 사회민주주의, 자유권과 사회권의 그 분기를 7페이지에 여러분들 나와준 PPT를 보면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은 이제 현대 사회에서 특히 우리 같이 법치국가에서는 헌법상에서는 그 생존권을 보장을 하고 있겠죠. 그죠? 복지국가가 돈이 없어서 복지국가를 못 간다 하더라도 현대 국가는 대부분 다 헌법상에서 그 국가가 국민의 뭘 보장해주는, 생존을 보장해준다는 것을 다 천명하고 있습니다. 권리를 보장해주고 있다는 걸 다 천명. 인간다운 삶을 누가 책임져요? 헌법. 법 테두리 안에서 국민이 행복할 수 있도록 그걸 국가가 책임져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권리에 대한 문제를 누가, 권리에 대한 문제는 권리를, 그래서 이 권리를 그 정의하고 있는 것이 바로 헌법이잖아요. 그 헌법상에서 그래서 생존권적 기본권을 보장하고 있는데, 바로 그 생존권적 기본권이 곧 사회복지급여의 수급권, 사회복지로 말하면, 우리로 말하면 국민기초생활 보장법에나 국민기초생활 수급권이다, 기초수급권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회보장법이기도 하지요. 예, 그렇게 해서 사회복지법상에서 수급권을 우리가 정하고 있는 것이고요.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쭉 한번 나눠드린 꼭 한번 쭉 보셔야 돼요. 보시고 질문을 좀 <laughs> 주셨으면 좋은데 질문들을 하시기가 좀 어려우시죠. 어려우시는데 그래도 저한테 공개되지 않아도 따로 별도의 카톡을 통해서라도 조금씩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좀 드려가도록 하겠습니다.